자, 김문수 후보가 국회의원총회에 나와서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에게 큰 절을 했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했느냐? 더 넓게 품지 못한 점 사과드린다. 이거 아주 잘한 겁니다. 그리고 이재명 세력을 반드시 심판하겠다. 정권 재창출을 위해서 모든 것을 바치겠다. 권성동 원내대표도 우여곡절을 잊고 김문수 중심으로 정권 창출에 매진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기사에 보면은 뭐 다른 사진들이 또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그리고 여기 보면 중요한 점이 있어요. 자, 이겁니다, 여러분. 의원들의 적극적인 협조와 응원, 그리고 선거운동을 기대한다. 이게 무슨 소리냐? 여러분들 사시는 곳에 그 뭐 지역구가 있잖아요. 김문수 후보가 대선 캠페인을 아주 효율적으로 잘 하려면 지역구 국회의원들이 잘 도와줘야 됩니다. 또 국회의원이 아니더라도 원외 당협위원장들이 잘 도와줘야 됩니다. 왜냐? 대선 후보가 모든 걸 할 수 없어요. 지역구 국회의원들이 정말 이 쌍수를 들고 그 해당 지역의 당원협의회 멤버들을 적극적으로 풀 가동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김문수 후보가 정말 낮은 자세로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큰 절을 하면서 잘 도와주시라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 사실 뭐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뭐 전부는 아니겠지만 일부 사진 보시면 굉장히 힘들어하고, 아 정말 저 사람은 별로다 뭐 이런 분들 있죠. 하지만 그렇다 손 치더라도 선거할 때는 그 사람들 도움이 절실합니다. 그 사람들이 지역구를 잘 알기 때문에, 지역의 표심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잘 알기 때문에 그 해당 지역구 국회의원들이 잘 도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 해당 지역구 국회의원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도록 오늘처럼 저렇게 김문수 후보가 큰 절을 했다는 것은 그나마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아직까지도 조금 망설이는 그런 국회의원들에게 다가서려고 하는 후보의 충정이다. 그래서 오늘 참 잘하셨다 이렇게 저는 생각이 됩니다. 지역구 당협위원회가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됩니다. 그래야만 한 표라도 더 가져옵니다. 선거는요, 여러분, 표로 하는 거지 감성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한 표라도 더 많으면 이기고 한 표라도 더 적으면 지는 겁니다. All or nothing입니다. 김문수 후보가 의총장에서 국회의원들에게 야, 좀 도와주십시오 하면서 이 큰절한 건 참 잘한 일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아주 잘한 겁니다. 자, 그리고 오늘 한덕수 후보가 김문수 후보를 만나서 서로 포옹을 하면서 김문수 후보가 한덕수 후보에게 선대위원장을 좀 맡아주세요. 선대위원장을 맡아주세요. 이렇게 사진도 찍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덕수 후보는 일단 뭐 당원 가입을 했으니까 김문수 후보 승리를 위해서 열심히 뛰어야 됩니다. 이제는 국민의힘 대선 후보는 김문수이지 한덕수가 아닙니다. 열심히 김문수 후보를 도와야 됩니다. 어떤 점을 도와야 되느냐? 전라북도를 중심으로 하는 호남표를 가져올 수 있게 열심히 뛰어야 됩니다. 열심히 뛰어야 됩니다. 지금 이낙연 같은 경우는 뭐 이번에 아무도 안 돕겠다 이러면서 발 빼버렸죠. 그죠? 김문수 후보가 아까 말한 것처럼 빅텐트를 쳐야 된다고 했으니까 우리가 뭐 한국 정치가 현실적으로 호남의 유권자들은 민주당을 지지하는 경향이 높고 영남의 지지자들은 국민의힘 정당을 지지하는 경향이 높죠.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힘 정당으로서는 호남 지역의 유권자들을 설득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을 한덕수 전 후보에게 역할을 줘야 되는 겁니다. 그럼 훨씬 좋잖아요. 팔이 많아지면 같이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고. 그쪽 지역은 또 한덕수 전 후보에게 맡겨서 표를 한 표라도 더 가져오면 그게 대선 승리의 지름길 아니겠습니까? 그런 면에서 꼭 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요. 김문수 후보가 오늘 선대위 그 멤버들을 이제 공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권성동 원내대표는 교체 안 한다고 선언했습니다. 9회 말 투아웃 대역전극을 만들자 이렇게 하면서 오늘 사진도 찍었네요. 황우여 선대위원장, 권성동 원내대표, 김문수 후보, 안철수, 나경원 후보 이런 식으로 옆에 뭐 양향자 씨도 있고, 여기 보면 오늘 명단이 쫙 나왔는데 뭐 안철수, 나경원 이런 분들은 다 이제 공동선대위원장이고 양향자 씨까지. 그 다음에 여기 보면 강민국 의원이 공보단장, 진주죠. 강민국 의원, 이종배 의원이 특보단장, 김은혜 의원이 대변인 단장, 김정재 의원이 미디어 본부장, 이미자 의원이 직능총괄본부장, 이인선 의원이 여성본부장, 윤희숙 여의도 연구원장도 공약개발단장으로 역할을 합니다. 필요하죠. 윤희숙 전 의원이 어떤 발언을 했는지 이번에 여러분 다 아시죠? 하지만 선거를 하려면 일단 필요합니다. 필요합니다. 아, 윤희숙 잘한다. 잘한다고 해주세요. 자, 김상훈 의원 아시는 것처럼 한동훈 당대표 체제에서 정책위의장 했죠. 대구 정책총괄본부장. 아우, 잘한다. 김상훈도 잘한다. 박덕흠, 강승규 홍보본부장, 장동혁 의원이 상황실장, 박대출 의원이 총괄지원본부장, 김용태 의원이 청년본부장, 이헌승 부산진구을 유세본부단장, 이만희 의원이 수행단장, 김희정 의원이 토론기획단장, 부산연제. 그리고 그 탈북민 출신 박충권 의원은 수행부단장으로 돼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뭐 이 사진에 보니까 아까 제가 댓글을 보니까 그 한 사람 좀 모자이크 처리하면 안 되냐 <laughs> 말씀하시던데, 여러분 마음속에서 모자이크 처리하시고 선거를 하려면요 두루두루 힘을 합쳐야 됩니다. 지금은 안에서 적전 분열을 하면 안 돼요. 그럼 표 다 날아갑니다. 그래서 지금은 다 보듬고 안아야 돼요.
보듬고 안고 선거 끝나고 나서 보자. 이렇게 하면 돼요. 선거 끝나고 나서 보자 이러면은 그동안 분열 뭐 이런 좀 자기들이 다 알아요. 그럼 선거 때 열심히 합니다. 열심히 하게 돼 있습니다. 선거 끝나고 봅시다. 그건. 하고 지금은 선거니까 경기에 집중합시다. 이러면 더 열심히 뛰어요. 그분들이. 그래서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뭐 영풍TV뿐만이 아니고 여러 우파 유튜브 TV 많이 보시죠. 거기 들어가서 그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선거 전에는 선거 끝날 때까지는 전부 우리 원팀이다. 그런 이야기는 선거 끝나고 해라. 그리고 그런 이야기 하는 사람들은 저 이재명 지지자 아니야? 종북 주사파 아니야? 이런 식으로 혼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럴 가능성이 커요. 왜? 조직적으로 움직여요. 걔들은. 조직적으로. 아마 이영풍TV 보시는 분들 뭐 예를 들면 여러 우파 대표 유튜브 TV 보시는 분들이 뭐 매불쇼라든지 뭐 스픽스라든지 또는 뭐 저 김어준 TV 이런 데 들어가 가지고 막 분탕질 안 하죠. 분탕질 하세요? 하시는 분 계세요? 별로 없습니다. 근데 좌익들은 그렇지 않아요. 조직적으로 보내요. 야, 니는 이영풍TV, 너는 뭐 예를 들면 고성국TV, 너는 뭐 저 펜앤마이크, 너는 뭐 저 라이브 하는 곳 말입니다. 라이브 방송. 라이브 방송할 때 야, 너 가서 거기서 좀 분탕질 쳐. 그렇게 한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그걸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전쟁 중에는 장수 바꾸는 거 아닙니다. 전쟁 중에는 장수 바꾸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전쟁하고 나서 바꾸는 거예요. 자, 여기도 조선일보도 기사 났습니다. 김문수 후보, 권성동 교체설 일축, 대선 국면에서 부적절하다. 부적절하죠. 뭐 원내대표 뭐 지금 잘라낸다고 선거에 득될 거 있습니까? 지금 모든 의사결정의 최종 포인트는 뭐냐? 대선 승리입니다. 대선 승리를 하려면 한 표라도 더 가져와야 되는데 한 표라도 더 못 가져오는 짓을 하면 그게 바보예요, 바보. 아, 이거 정의로운 결정이야. 정의로운 결정하면 뭐예요? 지금 경기하고 있는데 골을 먹는데 지금 축구 경기 하는 거예요. 일종의 야구 경기. 경기 중에 아, 이거 정의로운 슈팅이야. 정의로운 슈팅이 어디 있어요? 일단 골을 넣고 보는 거지. 골을 안 먹어야 되고, 그죠? 안타를 쳐야 되고, 아니면 스트라이크 아웃 잡아야 되고, 이거거든요. 그 게임에 들어갔기 때문에 정의롭다는 것보다는 내가 게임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야 된다. 권성동? 뭐 선거 끝나고 교체하면 되지 뭐. 지금 뭐 급합니까? 23일밖에 안 남았는데. 그래서 뭐 자연스럽게 선거 끝나면 지도부 이제 다 교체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권영세 비대위원장은 본인이 사퇴했습니다. 모든 책임을 지고 물러나겠다. 예, 자기가 뭐 그 이야기 했잖아요. 단일화 뭐 잘 안 되면 책임지고 나가겠다. 그리고 자기 말에 책임지고 나간 겁니다. 뭐 이건 뭐 그냥 나가시면 돼요. 네. 잘 하셨어요. 잘 나가셨어요. 뭐 더 이상 지금 선거 23일밖에 안 남았는데 뭐 더 이상 뭐 멘트 할 거 없습니다. 아, 잘 가세요. 굿바이. 자, 윤석열 대통령이 또 한마디 했습니다. 국민의힘 경선이 건강함을 보여줬다. 반대편은 강력하다. 이젠 단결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제가 이 쭉 내용을 보니까 한 세 가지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메시지는 세 가지입니다. 1번, 자유 대한민국 체제를 지킬 것인가?
즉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해야 된다 이야기를 했고요. 또 뭐라고 했느냐. 한덕수 전 총리께서 출마 선언 당시 밝히셨던 자유민주주의와 국가 번영을 위한 사명이 이제 김문수 후보와 함께 이어가야 할 사명이 됐다. 한덕수 전 총리께서 그 길에 끝까지 함께해 주시리라 믿는다. 이게 무슨 말이죠? 한덕수 총리, 김문수 후보 도와라 이 소리죠. 니 어디 가지 말고 김문수 후보 좀 도와주세요 이 소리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 김문수 후보를 지지하셨던 분들 또한 이 과정을 겸허히 품고 서로의 손을 맞잡아야 한다. 우리의 싸움은 내부가 아니라 자유를 위협하는 외부의 전체주의적 도전에 맞서는 싸움이다. 이게 무슨 소리죠? 단결하라 이 소리입니다. 단결하라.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수호하고 이를 위해서 한덕수 총리, 전 총리는 김문수 후보를 적극 돕고 또 지지자들도 서로 단결해라. 지금 분열되면 끝장난다. 이런 메시지를 윤석열 대통령, 전 대통령께서 오늘 전했습니다.